데일리 허브에는 아트 시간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86인치 TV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놀라운 가성비를 가진 86인치 TV 이스트라 쿠카 미니 LED TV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요즘은 86인치 TV가 대세입니다. 왜냐하면 가격대가 정말 착해졌거든요. 이 제품은 놀라운 하드웨어 스펙과 뛰어난 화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약 한 달간 사용해 봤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포인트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은 중소기업 TV 하면 아무래도 디자인이 아쉽지 않을까 우려하실 수 있는데, 이스트라 쿠카 미니 LED 86인치 TV는 프리미엄 TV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초슬림 베젤로 되어 있어서 꽉 찬 화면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통은 하단 베젤만 살짝 더 두껍게 되어 있는데 얘는 사면이 다 일정한 두께로 되어 있어서 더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광의 메탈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초슬림에 엣지 있는 메탈 스탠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직선으로 표현해 간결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연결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측면에 보면은 여러 가지 풍부한 연결 단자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48Gbps의 대역폭을 가진 최신의 HDMI 2.1 단자가 두 개나 있고요. 18Gbps의 대역폭을 가진 HDMI 2.1 단자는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3개의 HDMI 단자를 구성하고 있고, 그리고 USB 2.0 단자 2개, 오디오 광단자, 오디오 아웃 단자, AV in 단자, 랜포트, 안테나 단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리모컨은 심플하면서 모던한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숫자 키부터 안드로이드 TV를 컨트롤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 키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넷플릭스, 유튜브, 그리고 커스텀이 가능한 hotkey 총 4개를 할당할 수 있습니다. 앱을 지정할 수도 있고 설정 관련 메뉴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트라 쿠카 TV만의 새로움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데일리 허브 hotkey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일리 허브 기능은 조금 후에 자세하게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감도 좋고 반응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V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중소기업 TV 하면 아무래도 화질 경쟁력이 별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TV는 미니 LED가 적용된 TV입니다. 거기다가 퀀텀 도트 플러스 기술까지 더해져서 더욱 생동감 있는 화질을 표현해 주고 있는데요. 참고로 색상은 무려 10억 개 이상을 표현하고 섬세한 local dimming을 지원해서 놀라운 명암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듀얼 발광칩과 광시야각 확산 렌즈를 조합해서 더욱 밝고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피크 밝기가 무려 1000니트나 됩니다. 프리미엄 TV의 기준이라 할 수 있는 밝기인데요. 정말 놀라운 밝기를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쿠카는 차별화된 화질 엔진을 전용으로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AI 화질 엔진 카멜레온 익스트림 3.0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해상도 이미지, 텍스처 더 높은 화질의 레벨로 향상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저해상도 영상, 그리고 노이즈가 있는 영상들을 알아서 파악해서 화면을 선명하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장면별로 최적의 명암비도 맞춰주고 컬러 표현도 실사에 맞게 알아서 조정해주는 그런 화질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 보호를 위한 아이 케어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플리커 프리, 눈 보호 모드, 야간 모드까지 지원하니까 상황에 맞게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 쿠카 미니LED TV는 화면 인치가 다양하지가 못했죠. 65인치, 75인치만 있어서 조금 더 큰 화면을 기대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쿠카 미니LED TV는 55인치부터 86인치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별화된 기능인 데일리 허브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다양한 안드로이드 TV들이 나오지만 거의 다 같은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이스트라 쿠카 미니LED TV는 데일리 허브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폭넓은 사용성을 제시했습니다. 데일리 허브를 누르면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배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일리 허브에는 아트 시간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86인치 TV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아트 갤러리, vibes 공간, 디지털 액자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트 갤러리에는 예술과 자연을 선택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술은 명화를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미술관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 스타일을 변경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합니다. 취향에 따라 원하는 액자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심지 스타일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심지는 뒤에 있는 종이 재질인데요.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미지의 전환 시간 설정 가능하고, TV 시작과 함께 자동으로 실행하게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vibes 공간에서는 움직이는 영상 또는 시계 화면을 설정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86인치 대형 시계로 인테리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사진의 경우는 USB 메모리를 이용하거나 또는 모바일을 통해서 이미지를 가볍게 전송을 시킬 수가 있어요. 뭐 연인 사진이라든지 가족 사진 등을 넣어서 대형 디지털 액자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사운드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스트라 쿠카 미니 LED TV는 퀀텀 사운드라는 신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별도의 사운드바가 필요 없을 정도로 풍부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데요. 무려 7개의 스피커 유닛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대 50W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피커는 TV 하단에 4개의 엑스트라 트위터 유닛이 있고 2개의 서브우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TV 후면을 보면은 20W의 큼지막한 스피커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돌비 비전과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데요. 해당 소스를 지원하는 영상일 경우에는 필름메이커 모드를 적용해서 감독이 의도했던 그대로의 사운드 효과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드웨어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최신의 MT9617 고성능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요. 이는 전작보다 50% 이상 향상된 CPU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전송 속도도 약 50%나 빨라졌고요. 그리고 DDR4 3기가 램, 32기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DDR4 램 같은 경우는 더욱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고요. 전력 소모량까지 절반으로 감소되어 더욱더 효율적인 사용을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는 5.1 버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이어폰, 마우스, 게임패드, 키보드 등을 쉽게 연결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글 TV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최신의 구글 TV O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쿠팡플레이 정말 제약 없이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 무려 1만 개 이상의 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은 스마트 TV의 표준이라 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이 보호를 위한 키즈 케어 기능도 제공하고요. 그리고 크롬캐스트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연결성이 좋고요. 그리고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음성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홈 IoT 구축하는 분들 많으시죠? 조명이라든지 스마트 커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TV로 다 컨트롤이 가능해요. 커튼 열어.
네, 알겠습니다. 스마트 커튼이 열린 정도를 100%로 맞춥니다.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남양주 예상 최고 기온은
그리고 이 TV는 최고의 gaming TV라 할 수 있습니다. HDMI 2.1 최신의 단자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끊김없는 화면을 위한 차세대 리얼 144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게임 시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 전용 UI 게임 콘솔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 설정을 쉽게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게임 컨트롤러의 지연 현상을 줄여주는 ALLM을 지원하고요. 화면이 튀는 tearing 현상을 억제하는 VRR 기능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게이밍 TV를 선택하려는 분들한테도 최적의 선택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많이 고민하는 게 중소기업 TV는 AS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중소기업 TV 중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안정적인 AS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려 5년간 무상 AS를 지원하는데요. 더 놀라운 점은 아무런 조건 없이 5년 무상 AS 보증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드웨어 기술력에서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그럼 회사가 없어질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우려하실 수 있는데, 이스트라 쿠카 브랜드는 정말 오랫동안 유지가 되어 있는 브랜드이고 계속해서 다양한 신제품을 만날 수 있잖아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중소기업 TV 브랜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가성비 TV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